누군가가 마술을 사용했습니다.
요점은 마지막 한 명으로 남으면 된다.
혹시 제가 나쁜 사람이 된다면 용서해 주실 수 있나요?
내가 사쿠라를 지킬게. 언젠가 겨울이 지나고 새로운 봄이 되면 둘이서 벚꽃을 보러 가자. 죽이기 위해서 가는 게 아니야. 구하기 위해서 가는 거야.
그것은 언젠가의 질문의 해답.
대답을 내는 자, 그의 탄생이 다가온다.
거기까지야, 사쿠라.
사쿠라는 이미 많은 사람을 죽였어.
내 쪽이 더 강한걸?